이재명 대통령 시대 재외동포는 무엇을 바라고 있는가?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비상계엄이라는 미명 아래 실행했다가 미수에 그친 내란에 대한 책임과 심판으로 치른 선거였기에 예상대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당선, 반올림에서 50%의 지지를 얻은 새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된 가운데 재외동포의 마음속엔 맴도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진짜 대한민국의 일원일 수 있을까? 세계를 무대로 살아가는 750만 재외동포에게 한국의 선거는 단지 한 나라의 정권 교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모국과의 관계 재설정의 시작점이며 동시에 나는 누구인가라는 존재적인 물음, 즉 정체성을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됩니다. 정권은 바뀌었지만 해외 동포의 자리는 늘 그래왔듯 경계에 있습니다. 애국심으로 투표를 했지만 그 다음날 뉴스 속 한국은 해외 거주 국민이 아닌 정치적으로 활용 가능한 숫자로 여기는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재외동포청 확대, 재외국민 참정권 강화, 이중국적 확대 논의, 차세대 동포 교육 지원 등을 공약했지요. 하지만 공약보다 지속성과 진정성이 더 중요합니다. 이전 정권도 동포사회를 언급했고 국정 과제에도 담았습니다. 그러나 실현된 것은 거의 없습니다. 정책은 있었지만 재외동포를 대상이 아니라 주체로 보는 시각의 변화는 없었지요. 그랬기에 어떤 약속도 공허할 뿐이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뉴욕, 애틀랜타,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워싱턴 DC, 미국 전역의 한인사회는 이번 선거 결과를 다양한 감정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투표소에 1시간 넘게 줄을 서며 투표한 사람들, SNS를 통해 실시간 중계에 열광한 2세 청년들, 그리고 그 뒤에서 조용히 기도하듯 결과를 지켜본 1세대 어르신들. 이들에게 이번 대선은 단지 정치적 선택이 아니라 우리는 아직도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감정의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특히 미국 내 한인 동포는 한국과 가장 강하게 연결된 공동체입니다. 경제적 송금은 물론 교육 교류, 문화 콘텐츠 확산 등 다방면에서 모국과 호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들에 대한 한국 정부의 시선은 여전히 소극적이고 형식적입니다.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 장기 체류자라는 행정적인 범주로 구분하다 보니 정체성과 조국애가 가려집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런 시선을 바꿔야 할 것입니다. 미국 한인사회는 단순한 한인 커뮤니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확장된 영토이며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한국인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재외국민 투표율은 역대 최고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고 있다는 고백이며 우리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의 선언입니다. 그러나 그 희망은 언제든지 절망으로 바뀔 수 있겠지요. 현실 정치가 냉소를 되돌려줄 때 참여의 기억은 곧 배신의 기억으로 전환됩니다. 그렇기에 이재명 대통령은 재외동포를 단지 정치적 후견인 정도로 소비하지 말고 국가의 일부로 대우하는 구체적인 실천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예산을 늘리고 외교 공관 서비스를 개선하고 재외동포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 지원을 확대하는 것 모두 필요하지요. 그러나 그보다 먼저 필요한 것은 대통령의 메시지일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여러분과 연결되어 있다는 말 한마디야말로 허언이 아님을 보여주는 정책의 일관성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미국의 동포사회는 새로운 시대의 동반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인정입니다. 감사도 격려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재외동포가 모국의 정책, 정체성, 그리고 미래 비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여는 일입니다. 대통령이 직접 재외동포의 이름을 부르고 고민을 듣고 그들 각자의 이야기를 한국 사회의 일부로 반영하는 것, 그것이 동포사회가 바라는 진짜 변화가 아니겠습니까? 21세기 대한민국은 이미 경계가 없는 공동체입니다. 여권에 박힌 출생지는 달라도 쓰는 언어와 지키는 명절은 같고 마음속 국적은 여전히 대한민국인 사람들, 바로 재외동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정말 국민 통합을 말한다면 국내뿐 아니라 국경 밖 국민과의 통합도 염두에 둬야 할 것입니다. 다시 묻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진짜 대한민국의 일원일 수 있을까? 이재명 정부가 이 물음에 예라고 분명하게 답할 수 있다면 새로운 정권은 단지 교체가 아닌 진짜 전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